를 열고. 이름이 왜 손장기 클랜이야? 이런, 이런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 손장기 들어가면 아, no thank you 하는 거지? 그러면 예, yes. 필요 없다는 거죠? No thank you라는 거죠? 자, 이거는 이제 차가 나가서 두면 되죠. 이 농포 변화는. 자, 점프하고요. <clears throat> 궁을 일단 틀어야 되는데 <laughs> 궁을 틀지, 궁을 틀거나 포가 넘어가거나 해야 되거든요. 근데 포가 넘어갔을 때, 음, 장군을 요렇게 치면 궁이 어디로 갈까요? 궁이 일단 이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아, 예, 여기까지는 가야 되고, 일단 여기 두고 이걸 걸어 놓고요. 자, 여기 상이 나가서 이 부분 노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노리기다 보다, 보다는 여기를 때린다는 의도가 더 강해요. 보통 여기서 이렇게 둘 수도 있네. 아, 이러면은 딱 당한 것 같아. 이거를 때리고, 잠깐만요. 때리고, 때렸을 때 벌어진다. 틀어왔을 때 외통이다. 자, 여기 때리고요. 일단 여기선 포가 넘어가야죠. 포가 넘어가는 게 정수입니다. 아, 이렇게 둔다고요? 아, 여기를 때리겠다고 하죠. 여기 조를 때리겠다고 하면 이건 약간 단면국으로 끝날 것 같은데요. 포가 넘어가면 그냥 그래도 여기를 때리겠습니다. 때리고 나서 이 차가 두 칸 들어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와, 이거는 뭐 장군 치고 내려갈 때 <clears throat> 자, 내려갔을 때 면상 오나요? 와, 어? 잠깐만요. 먹고 장군 치고 들어간다. 자, 먹고 장군 치고 들어간. 아, 잠깐만. 상이 떠야 되나? 그래서 뭐, 뭐, 먹고 마루 먹는다. 차장을 친다. 들어간다. 일단 모험수라도 이걸 더 볼게요. 뭐요? 자, 장군 치고 아, 중포로 하면 여기, 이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중포 장군 안 치고요. 마가 후퇴하면은 차가 두 칸 들어설 예정이에요. 지금은 근데 일단은 뭐 앞으로 앞으로 목을 막기보다는 차가 들어갈 이렇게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일단은 뭐 이러면은 포가 넘어가게 한다. 자, 일단 뭐 일단 이렇게 넘어서 포를 쫓고. 아, 지금 점수 지고 있나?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아무래도 뭐 잘못 둔 것 같은데? 이거 올리면 아무것도 없잖아. 아, 난리 났다. 먼저 말을 쫓았어야 되는데. 아, 잘못 뒀다. 아, 포가 움직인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쓸기 미스 미스 났어요. 어? 이건 뭐야? 포 달라고 그러면 이거 막을 수가 있나? 포 달라고 올게요. 복귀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복귀하고 방종하겠습니다. 아, 요거 때리고. 야, 이렇게 살리네? 장군이 있구나. 포장이 있어. 아, 상장이 있어. 응? 그래도 이거 두면 바로 상을 때려야 될 것 같은데? 포가 넘나요? 장군 치고 포 넘으면 아, 일단 장군 치고요. 외통 같은데요? 장군 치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복귀해볼까요? 이거 많이 나오는 농포전이긴 한데, 가 왔을 때 차 나오고 취하고 이렇게 와, 아이고, 왔을 때 호가 이렇게 돌아왔어요. 그 다음에 제가 장군을 쳤고 이때 이렇게 돌았고 왔을 때 땡기고 상이 왔을 때 이렇게 뒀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여기를 때렸죠. 그러니까 이거 올렸어요. 네, 아이육 아이오. 아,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수가 선수가 되네요. 그러면 이 자리, 아, 이거 옛날에 총재배에서 최창호 대 최현식 그거 있었는데, 이렇게 두면 차가 뭐 이 자리도 못 오죠. 이 자리 못 오지. 이 자리 만약에 여기서 어디, 올라와야 돼. 지투, 지칠. 아, 이렇게 막아야 되는구나. 아, 이게 정수라고 얘기해주네. 만약에 이렇게 두면, 만약에 여기서 차가 피하면은 차가, 차가 이제 면포가 넘어갈 거니까 차가 막 이런 식으로 피하면, 어? 이걸 왜 안 두지? 아이 일, 아이 일, 아이 삼. 아, 넘어오는구나. 여기서 이렇게 와야 되네. 아이 오, 아이 사. 아, 이걸 먹으면 이때 이렇게 두는구나. 아닌데? 아, 너 올라가고 피했을, 피할 데가 없네? 어, 차가 피할 데가 없네요. 옆으로밖에 못 피하는데. 아, 이렇게 다 죽이고 피할 때, 아, 요렇게, 야, 요렇게 공략하는 수가 있고요. <laughs> 대박이다. 여기서 요렇게 막으라 그러네. 그렇게 막으면 요렇게 들어오라 그러고, 예, 여기서 근데 실전 더 돌아가 봐서 여기서 근데 제가 먹고 요렇게 왔을 때 이수 안 두고 요렇게 둬버렸죠. 이러니까 거의 뭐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다 그러네. 칼을 닫았는데 그래서 그러고 아, 여기서 상대분이 이렇게 두는 게 정수였다고 얘기해 주네요. 이렇게 뒀으면 수비가 초에서 된다고 해서 어, 없네. 돌아오면은 여기 양등 맞으니까 그래도 약간 우위를 차지하면서 둘 수는 있고요. 더 좋았던 수는 아까처럼 이 지금에서 이 올리, 올렸어야 돼요. 올렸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잘못 둔 수를 뒀거든요. 뭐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하지 마시고 어, 정확한 수순으로 이 부분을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올려서 두시는 게 좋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건 맞네. 여기서는 이거 여기까지 맞고 아이 영, 아이 일 이렇게 두면은 피하고, 만약에 닫으면 그때 이렇게 중포로 해서, 네, 그래도 여기 이제 혼자 두는 공격법 같은 거잖아요. 이거는 약간 십육 번 기본수 같은 느낌이니까 그냥 잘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실수 없이. 그래서 지더라도 뭐 공격하다가 지는 거니까 뭐 재밌잖아요. 그러면 대국 이거는 이 정도까지 정리를 할게요. 방향은 뭐 대충 아실 것 같아요. 장군을 먼저 치고 여기 끝에 조를 올려서 이 부분이 좁으니까 이, 이 부분 공략하고, 나중에 여기 놀고 있는 포 장군 치던지 해서 중포를 활용한다. 뭐 이 정도까지 포인트를 잡고 그 다음에 수읽기 이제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